인태 국회 경비 강화하라. 강화하라. 민감령이 경찰 경비 강화 잘하고 있다. 먼저 깜빡부터 가면 된다, 이 자식들아. 이렇게 해놓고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국민이 다 알리는 거예요. 경찰 네 양반 국회에 뺑 둘러서서 경비하고 있다. 철통같이 경비하라. 소가 어딨어 여기. 소, 소는 무슨 소가 있어. 계속 강화하는 거야, 강화. 인터! 민감령에 내가 처벌하겠다 이거야. 당신들이 경찰을 알아? 이게 경찰이 뭐하는 거냐? 질서와 안정을 파괴 모욕이라 이거야. 내가 보여주고 있잖아. 국제 언론이나 유튜브 들어와 봐. 가라면 케이비에스 보시고 나는 뭐 별 그렇게 관계없어. 그래서 케이비에스 보도해주세요. 민감령 경찰 공화국으로 내가 명령한다 이거야. 국장은 민감령이가 국장이. 국민은 십이만의 국민이요. 경찰 십이만의 국민. 케이비에스 잘 보도되고 있습니까? 현장 중계. 요번 뒤에 가는 국회 버스 두 대는 좌회전 깜빡이 넣었습니다.